안녕하세요. 안녕마이카 프리미엄 구독자 여러분들. 네, 제가 또 이렇게 차량을 소개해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이 차 하면은 이제 잔고장이 없기로 굉장히 유명하죠. 네, 잔고장이 없는 차 가져왔습니다. 짜잔, 혼다의 All New 어코드 차량인데요. 이 차 타면은 잔고장이 너무 없어서 정말 오래오래 탈 수 있는 차량이라고 하는데요. 2.4 엔진으로 2017년식에 약 10만 킬로 주행한 휘발유 차량입니다. 금액은 1,490만 원. 네, 약 1,500대 되죠. 네, 1,490만 원에 판매되고 있는데 이 차량은 근데 아쉽게도 유사고 차량으로 분리되어 있어요. 저희가 성능 기록부 띄워드릴 건데 성능 기록부 확인해 보시면 후드 부분과 프론트 패널 부분에 교환이 있는 유사고 차량으로 분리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미세 누유는 일절 없는 차량이고요. 제가 이제 잔고장이 너무 없다, 이제 이 차량이 호평을 굉장히 많이 받고 있어서 오늘 두 대를 준비했습니다. 살짝 보시면 저 뒤에 은색 차량도 있어요. 이거는 이제 언제 올라가나요? 이제 한 번에 여러 개씩 올라가나요? 하루하루 올라가나요?
이거 다음에 바로 올라갈 거예요.
다음에 바로 올라가나요? 네, 이거 먼저 올라가고 아마 저거 그 다음에 올라갈 건데 천천히 봐주시고요. 우선 이 차량 먼저 외관 상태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 있잖아, 여기가 구독이고 여기가 좋아요거든? 얼른 눌러, 얼른. 일단 차량 정면부 살펴보시면 근데 17년식에 10만 킬로 주행한 차량인데 차량 상태가 굉장히 깨끗하지 않나요? 굉장히 관리가 잘 된 차량처럼 딱 느껴지고 보여지는 차량입니다. 우선 라이트 상태 백화 현상 없이 너무 깨끗해요. 라이트 상태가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뭐 그릴 부분이라던가 본넷 부분, 그리고 범퍼 휀다 부분, 뭐 양쪽 상태 다 좋고요. 그리고 타이어 휠 상태 또한 휠 스크래치 없습니다. 휠 스크래치 없이 굉장히 깨끗하고요. 휠도 너무 예뻐요. 휠도 굉장히 예쁘게. 그리고 tread는 살짝 50% 조금 미만? 네, 한 40, 50% 정도? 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부분에도 뭐 스크래치나 이런 부분 없이 깨끗하고요. 도어 쪽 부분 또한 문콕 없습니다. 도어판 상태 굉장히 좋고요. 뭐 세월의 흔적이라는 막 색바램 이런 부분도 전혀 없는 차량 상태 보여지고 있습니다. 뒷타이어 휠 상태도 마찬가지로 뒷타이어 tread는 굉장히 많아요. 뒷타이어 tread는 거의 한 8, 90%? 네, 90%가량 남아 있습니다. 뭐 휠 상태도 마찬가지로 깨끗하고요. 그리고 뭐 뒷 범퍼 부분, 지금 이제 주차장 안쪽에 바싹 붙여져 있어서 우선 제가 딱 봤을 때는 육안으로 보기에도 굉장히 돌팀이라던가 뭐 스크래치 이런 부분 당연히 전혀 없고요. 뭐 테일 램프 상태도 좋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장착되어져 있고요. 트렁크 상태, 트렁크 안쪽 공간, 우선 트렁크 안쪽 공간 상태는 따로 이제 매트를 이렇게 깔아두셨어요. 이거 좀 딱 보여주실래요, 비니?
트렁크에 이제 매트를 안쪽까지 이렇게 싹 깔아주신, 이렇게, 전 트렁크에 매트 새로 이제 가죽으로 된 깔아놓는 게 굉장히 뭔가 조금 더 깔끔하고 좀 더 고급지고, 그래서 또 차를 또 더욱더 이제 좋아하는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이제 트렁크 안쪽에도 이렇게 한번 열어볼까요? 아이고. 이렇게 보시면 안쪽에 스페어 타이어와 그리고 공구 있습니다. 2열로 바로 들어가 보실게요. 자, 네, 이렇게 2열 들어왔는데요. 우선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딱 보기에 제가 딱 앉았을 때 되게 굉장히 넉넉하다라는 느낌이 들지 않나요? 그래서 legroom하고 헤드룸 상태, 공간도 넉넉하고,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 컵홀더, 팔걸이 부분과 또 시트가 굉장히 깨끗합니다. 시트 보면 가죽 부분이 한 그래도 10만 킬로, 13만 킬로, 15만 킬로 막 이렇게 계속 쭉쭉 타다 보면은 뒷자리에 많이 앉았을 때 주름이 이제 자글자글 갈 수가 있거든요. 하지만 이 차량의 시트 상태는 전혀 그런 부분 없이 깨끗하다. 그리고 바닥 매트도 깨끗하고요. 가운데 공조 시스템은 물론 이 차량이 또 열선 시트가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또 두 단계로 이용 가능해요. 두 단계로 이제 전좌석 열선 시트 장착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열선 시트 버튼에도 버튼까지, 윈도우 버튼까지 전혀 전혀 없습니다. 이렇게 2열 공간 만나보셨는데요. 1열로 바로 넘어가 보실게요. 네, 이렇게 1열 들어왔습니다. 우선 시동을 먼저 걸어볼게요. 네, 이 차량의 정확한 키로수 보여드릴게요. 10만 6,528킬로미터. 이렇게 정확한 실키로수 보여지고요. 계기판상 불 들어오는 경고등, 불 들어오는 부분 없습니다. 오토 라이트 장착되어져 있고요. 오토 와이퍼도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상태 좋고요. 핸들 상태 가죽 부분인데 가죽 해짐 이런 부분 전혀 없습니다. 크루즈 모드와 그리고 통합 볼륨 버튼, 그리고 윈도우는 운전석 보조석 이제 딱 이제 두 개, 운전석 보조석에만 오토 윈도우 장착되어져 있고요. 사이드 미러, 네, 사이드 미러도 작동 굉장히 잘 되고 있습니다. 하단부 보시면 컵홀더 그리고 스마트키 두 개 있습니다. 스마트키 두 개와 열선 시트, 전좌석 열선 시트 빠질 수 없죠. 열선 시트 이렇게 장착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핸들 기어봉도 깨끗하고 센터 fascia 부분에 내비게이션이 두 개가 있어요. 이렇게 내비게이션 두 개가 있는데, 이제 후방 카메라 이쪽으로 나오고 이쪽은 다른 디스플레이 같은 홈 메뉴.
이쪽은 이제 오디오 이런 부분 사용할 수 있는, 네, 이렇게 전화, 설정, 앱 목록, 스마트폰 연결, 정보, 오디오 이렇게 나올 수 있고, 이쪽 앞쪽 부분에는 뭐 시계와 그리고 후방 카메라 나오는 이제 내비 화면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대시보드 위에 보시면 대시보드 위에 뭐가 부착이 돼 있다거나 해진 부분 전혀 없고요. 상단에 보시면 룸미러만 있고 지금 블랙박스 선 이런 게 보여지고 있는데 지금 블랙박스는 따로 없는 것 같습니다. 블랙박스만 사서 따로 장착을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차량 썬루프 있습니다. 썬루프도 원터치로 잘 열리고요. 그리고 닫힌 데에도 끼끼 이런 소리 없이 작동 또한 굉장히 잘 되고, 뭐 상단에 보시면 이렇게 천장재 상태도 깨끗하고요. 뭐 앞쪽에 스피커도 있고, 뭐 아래쪽에도 스피커 있고, 차가 10만 킬로면은 이제 막 저는 개인적으로 엄청 오래 탔다라는 생각은 안 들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이제 차량 관리 상태도 굉장히 좋다고 느껴지고 있습니다. 밖으로 나가면서 본닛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눌렀어?
네, 이렇게 엔진룸 열어봤습니다. 엔진 소리 들려드릴게요. 네, 이렇게 또 혼다 이렇게 써져 있고, 네, 이렇게 저와 함께 혼다의 All New 어코드, 네, 2400cc 차량 만나보셨습니다. 이 차량 다시 한번 설명해드리면 2017년식에 약 10만 킬로 주행한 휘발유 차량이고요. 금액은 1,490만 원대. 네, 아쉽게도 사고 부위는 있습니다. 네, 후드 부분과 프론트 패널 부분에 교환 있는 사고, 유사고 차량으로 분리되어 있고요. 미세 누유는 일절 없습니다. 하지만 잔고장으로 깔끔하고 관리 잘 된 차, 오래오래 타고 싶다 하는 분들께 꼭 추천드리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 있다 하시면 상단에 있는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다른 차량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